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한국조선해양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공공구오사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오후 한 시 이십이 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어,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 한국조선해양이 오늘 개파락에 좀 시작을 했는데 음, 좀 안 좋은 이슈가 있, 나왔죠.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한국조선해양 어, 이 분기 어닝쇼크 불가피 최대 일 조 적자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한국조선해양이 이제 철강 가격 인상에 이 분기 실적 쇼크를 기록할 것으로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어, 한국조선해양은 오는 이십일 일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 다만 잇따른 수주로 이 분기의 손실이 충분히 계상된다면 하반기부터 실적이 안정화될 전망이다. 그래서 이십 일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한국조선해양은 올 이 분기 영업손실 천삼백칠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어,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칠백팔십팔억 원의 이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했으나 최근 삼천억에서 오천억대의 적자가 제시되고 있다. 어, 이런 이유는 아직 예상치를 수정하지 않은 증권사가 많아 컨센서스는 추가 하향이, 어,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적의 배경은 이제 어쨌든 철강 가격 상승인데, 포스코는 철강석 가격 상승을 이유로 올해 하반기 국내 대형 조선 삼 다에 공급하는 후판 가격을, 어, 이게 문제죠. 톤당 백십, 원래 칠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거의 두 배 이상 상승을 한다니까 아무래도 좀 원자재 부분에서 좀 적자를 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 일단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한국조선해양은 하반기 후판 가격의 추가 인상분을 선제적으로 이 분기 실적에 반영할 것이라며, 어, 현대중공업, 현대삼호중공업, 어, 그리고 어, 현대미포조선 삼 사의 총 후판 가격 인상 충당금을 사천팔백억 원으로 추산했고, 이를 반영할 경우 이 분기 실적은 영업 적자 삼천팔백구십칠억 원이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정동희 케이비증권연구원도, 어, 한국조선해양의 이 분기 영업 적자 오천오백삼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다. 그래서 영업적자 오천오백삼억 원은 현재 이제 수주잔고 중 엘엔지선과 엘피지선 그리고 오월 이후 수주한 초대형 컨테이너선 등은 흑자 수주 프로젝트 비중 육십 퍼센트이고 후판 가격이 백십만 원이 내년 상반기까지 유지된 후에, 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이후에는 톤당 백만 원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한 수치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조선해양의 올 유월 누계 수주는 선박 백육십 척과 해양 플랜트 이 기를 포함해 삼 사 합산 백오십삼억 삼억 달러 연간 목표의 어, 구십일 점 사 퍼센트를 채웠고, 올 구월과 시월, 어, 일 차 패키지 발주가 예상되는 카타르 엘엔지선만 추가해도 연간 목표는 초과 달성하는 셈이다. 그래서 현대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이죠. 어, 올해 말 기준 이제, 어, 예상치로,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상치로는, 어, 기준, 기준 예상 연결 부채 비율 백일 점 오 퍼센트, 순차입금 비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양호하다며 고가는 충분히 세운 상황에서 급격한 원가 상승분을 성과에 전가하려는 영업 전략을 주도할 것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한국조선해양의 주가가 하락해서, 어, valuation 부담감도 덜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 예상 피비알, 어, 일 점 일이 배를 적용할 경우 목표 주가는 십육만 원이라면 현재 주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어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한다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 분기가 적자여도, 음, 음, 적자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그래서 뭐 이 지지선은 일단은 여기서 매물을 좀 많이 삼킨 부분이 있으니까 일단은 좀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매물 삼키고, 그리고 여기 더 빠지더라도 추가적으로 매수하셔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떨어져도 사실 십일만 원 아래로 떨어져도 어, 크게 걱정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우선적으로는 지금 하락 흐름을 좀 몇, 어, 극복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은 이 분기 실적이 뭐, 뭐 일조 원 정도가 예상된다, 뭐 이런 어쨌든 부분적이, 부분적인 부분이 있고, 영업이익도 어, 거의 천억 이상 어, 손실을 볼 것이다. 후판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하락을 하면 근데 좋은 게 오히려 떨어졌을 때 매집을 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떨어질 때마다 기존에 뭐 십사만 원 이상의, 어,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좀 낮춰 놓으시고, 엠에이씨디도 지금 같은 경우 하락 흐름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신규 접근 같은 경우에 지금 당장 하시지 마시고 좀, 어, 추이, 어, 추이를 좀 지켜본 다음에 주가가 더 떨어지면 그 아래에서, 어, 매집을 다시 하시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저 목표 주가 십팔만 원은 변치 않습니다. 어, 여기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제 한국조선해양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방송 드릴 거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고요. 어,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어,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시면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 어제 거 화요일날 칠월 십삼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어, 장 시작 전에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어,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어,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아홉 시 일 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어, 천백구십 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어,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어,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어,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어, 이렇게, 어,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어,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피씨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어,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